안녕하세요. 2.3 나선비경 12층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연월 축복의 효과로 바위 속성을 우대하고 있기 때문에 전 후반에 바위 캐릭터를 편성하시면 난이도가 한층 쉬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1, 3번 방에서 난이도 상승의 주범 기뢰, 기함, 사냥개가 등장하는데요. 높은 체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뢰를 번개로 상대하고 기함을 바위로 상대해야 효율이 좋고 출혈로 인해 힐러의 편성이 강제되어 체감상 2.2 버전보다 요구 스펙이 더 높았습니다. 저는 전반에 각청, 피슬, 행추로 번개 피해를 극대화하고 힐러로 바바라를 편성했는데요. 물 얼음 딜러의 육성이 잘 되어 있다면 빙결을 통한 클리어 또한 좋고 보통 키워둔 라이덴을 이용하시는 게 정석적인 파티 구성으로 보입니다. 후반에는 유일한 바위 캐릭터인 종려와 클레, 향릉, 그리고 베넷을 힐러로 편성했습니다. 알베도나 바위 캐릭터를 편성하면 비교적 쉽겠지만 종려 외에는 바위가 없고 빙결 계열 캐릭터가 아니라 클리어 난이도가 높았습니다. 수계 유견과 사냥개의 특징을 먼저 알아보자면 유견과 사냥개의 공격이 캐릭터에 닿으면 쉴드가 있거나 원소 폭발에 의한 무적 상태라도 출혈 디버프를 얻고 파티원 전체가 시간당 전체 체력 비례 피해를 입습니다. 유견은 10초간 초당 0.5%, 사냥개는 10초간 초당 1%의 피해를 주는데요. 이 피해는 중첩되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면 순식간에 파티 전체가 빈사 상태가 됩니다.
위기 대처엔 자신 없어.
1번 방 상반부 1페이지에는 기뢰 유견 3마리가 나오는데요.
검과 같은 빠른 그림자.
유견은 알아서 캐릭터를 따라오므로 자연히 여러 마리를 때리는 식으로 딜을 하게 됩니다.
내가 모두를
유견은 공격 속도가 빨라 회피가 어렵지만 낮은 경직 저항을 갖고 있기 때문에 회피보다 공격 위주로 운영하면 비교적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아? 숨을 곳은 없어. 눈 깜빡이지 말라고.
2페이지에서는 기뢰 사냥개 2마리가 나오는데요. 일정량의 번개 피해를 받아 게이지가 최대치에 도달하면 변신과 함께 광폭화에 돌입합니다.
가자.
광폭화 이후에는 사냥개의 공격 패턴이 잦아지고 돌진이 1회에서 3회로 변경되지만 받는 번개 피해가 약 1.5배 증가하기 때문에 최소 스펙으로 단시간 클리어를 목표로 한다면 번개를 이용한 공략이 효과적입니다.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눈 깜빡이지 말라고. 숨을 곳은 없어.
사냥개의 주요 패턴은 돌진 3회와 순간이동 후 꼬리치기가 있는데요.
검과 같은 빠른 그림자.
돌진이 캐릭터 위치를 향하는 점과 순간이동 이후 캐릭터 뒤쪽에 등장하는 점을 이용하기 위해 사냥개를 쫓아가 때리기보단 벽 쪽으로 움직이며 사냥개가 오기를 유도하는 식으로 운영합니다.
야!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야! 가자.
기운 차리세요.
즉시 성급! 열어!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단재의 이름으로 눈 깜빡이지 말라고. 어? 아? 숨을 곳은 없어. 야!
1번 방 하반부 1페이지에서도 기함 6연 3마리가 나오는데요. 바위 속성이 종려뿐이기 때문에
난공
총 공격을 시작하지!
파티 데미지를 극대화하기 위해 원소 폭발은 반드시 베넷 원소 폭발 위에서 사용하는
이게 하늘의 이치다.
뜨끈뜨끈하지?
식으로 운영했습니다.
사부의 창수를 텅텅 튕겨라!
특히 지속형 원소 폭발은 사용 시점의 능력치를 기준으로 피해량이 결정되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전부 터뜨릴 거야!
내가 모두
구수병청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텅텅 폭탄!
강공격이나 낙하공격 등과 같이 높은 경직 수치를 가진 공격은 사냥개를 넉백시킬 수 있습니다. 넉백 공격을 이용하면 사냥개 패턴을 일부 무시하고 딜 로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구수병청 이게 하늘의 이치다.
사냥개가 돌진을 위해 뒤로 가도 실제 hitbox는 앞쪽에 있어서 회피 시 보이지 않는 hitbox에 가로막힐 수 있는 점 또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따라라! 예, 호!
2번 방 상단부에서는 창백천암 비경과 같이 바위용 도마뱀, 불, 얼음 2마리가 나오는데요.
검과 같이 모두들 힘내세요.
상반부 자체의 난이도는 낮지만 하반부의 클리어에 시간 소요가 크므로 약 1분을 목표로 최대한 서둘러 잡아줍니다.
공연 시작! 단재의 이름. 눈 깜빡이지 말라고.
바위용 도마뱀 또한 거리가 멀어지면 점프를 하더라도 캐릭터 위치로 다가오기 때문에 몸몰이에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숨을 곳은 없어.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아가씨의 뜻대로.
자, 가자. 자, 내 부름에 답하거라.
고화 신비. 심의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가자.
하반부는 예전에 이벤트로 등장했던 꼭두각시 삼형제가 등장합니다. 시작과 거의 동시에 첫 패턴을 시작하므로 원소 폭발을
아녀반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이용한 회피를 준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네.
이벤트와 달리 동시에 처치하지 않더라도 부활하지는 않으므로 원거리 패턴을 가진 바람, 가면 순서로 잡아내시면 근거리 패턴인 서리는 자연히 같이 처치될 확률이 높습니다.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아녀반사
누룽지야, 불을.
전부 터뜨릴 거야.
통상적으로 평타를 제외한 큰 패턴은 3마리가 동시에 시전하므로 대시보다 원소 폭발을 이용한 회피가 효과적입니다.
내가 모두를
뜨끈뜨끈한
구수병청 이게 하늘의 이치다.
쾅쾅.
서리검귀의 서리장판은 충격파 이후에도 범위 내 캐릭터에게 지속피해와 공격속도 저하를 부여합니다.
난공불락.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범위 밖에서 잡을 수 있다면 가장 좋겠지만 가면 검기로 인해 장판 위에서의 싸움이 강제되므로 물속성을 제외한 힐러나 쉴드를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난공불락.
자, 통통 폭탄 전부 터뜨릴 거야. 예?
3번 방 상반부 1페이지에서는 유적 순찰자와 방어자가 나오는데요. 시작 위치 기준 순찰자의 좌측에서 전투를 시작했을 때 방어자가 캐릭터를 향해 점프하면 이상적으로 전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즉시 성급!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유! 가자.
순찰자 위주로 공격을 이어가면 공격 패턴 간 약점 노출로 인해 순찰자가 그로기에 빠지게 되는데요. 순찰자가 회복되기 전에 처치하는 수준으로 두 마리를 동시에 타격하는 방식으로 운영합니다.
숨을 곳은 없어. 자,
고화 신비! 열어!
2페이지에서는 기뢰 사냥개 두 마리가 등장합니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1번 방과 마찬가지로 시야에 다소 불편함이 있더라도 벽 쪽에서의 움직임으로 사냥개가 다가오기를 유도하고 최대한 동시에 타격하는 방식으로 클리어합니다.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단재의 이름으로 내가
제우유호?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예?
눈 깜빡이지 말라고?
원소 폭발 사용 중에도 출혈에 걸리지만 직접 데미지는 회피할 수 있고 3번 방이므로 회피보다 공격적 운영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숨을 곳은 없어. 어? 야! 가자. 셋! 아? 헛!
즉시 성급!
나와라, 우주! 셋! 나와라, 검의 그림자. 하! 하!
하반부 1페이지에서는 기함 사냥개와 유견이 나옵니다. 사냥개가 15초마다 바위파도를 2회 소환하는 오라를 갖고 있는데요.
난공불락.
유견은 체력이 적고 캐릭터를 계속 따라오기 때문에 사냥개 위주로 공격하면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사수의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자연스레 유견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통통 폭탄!
팡팡 고고!
높은 경직 수치를 가진 공격으로 사냥개를 벽 쪽에서 잡아낼 수 있다면 경우에 따라 벽 때문에 바위파도가 스스로 무력화되기도 하므로 경직 공격이 좋은 캐릭터를 사용하신다면 벽에 몰아놓고 잡으시길
이게 하늘의 이치다.
끌었네, 끌었어.
추천드립니다.
말이 안 통하면 탱탱 튕겨라. 화력 전개. 훗. 따라라. 예. 탱탱.
아녀반석.
불타올라라!
이 페이지에서는 유적 가디언 두 마리가 등장하는데요. 체력도 비교적 높지 않고 평소와 같이 물리저항이
하늘의 이치가 징계온다.
사부의 창조를 감상.
높고 원소 공격에 취약하므로 원소 위주의 공격으로 잡아냅니다.
전부 터뜨릴 거야.
이번 나선 비경은 번개 바위 캐릭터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체감 난이도가 정말 높은 것 같은데요. 모쪼록 다들 잘 깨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